슈카이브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조선이라는 이 이름에 담겨있는 엄청난 의미입니다. 조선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번역하면 선택된 이라는 뜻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무엇이죠? 우리 한국, 한민족은 하느님으로부터 선택된 나라이고 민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단 누구에게서도 이 우리 예전 이름 조선, 이 조선의 담, 조선에 담겨있는 의미, 이 영어 번역했을 때 알게 되는 이것의 의미를 아무도 모릅니다. 나 슈카이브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한반도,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들은, 것들은 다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케데헌, 케데헌, 음, 전 세계를 강타합니다. 골든이라는 노래가 이제 참 의미가 있더라고요. 또 이 멜로디가 참 좋고, 어, 그래서 많은 가수들이 지금 이제 그렇게, 어, 등판해서 불러주고 있는데 아주 좋아요. 오징어 게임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이, 그죠? 이 시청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만큼 이제 마지막 시대에 지금 우리 한반도, 특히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서 전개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 나라에 열두 개 빛 기둥 가운데 일곱 개의 기둥이 세워집니다, 여러분. 기둥이 세워진다고요. 자, 전 세계 행성 지구에 세워지는 열두 개의 기둥, 빛 기둥 가운데 일곱 개의 빛 기둥이 우리 한반도에 세워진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 세워진다는 이야기인데, 첫 번째 기둥이 사랑의 기둥, 사랑의 빛 기둥이고, 어, 두 번째 평화의 기둥, 기둥입니다. 평화의 기둥. 세 번째는 진리의 기둥. 네 번째는 치유의 기둥. 다섯 번째 통일의 기둥. 여섯 번째 빛의 기둥. 일곱 번째 초종교 시대의 기둥. 이렇게 일곱 개가 세워지니 얼마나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것이 축복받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느님으로부터 완전 뭐 은혜를 뭐 어떻게 이 은혜를 엄청 그냥 갖다 부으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면 이 한반도에서 이제 마무리가 다 끝난다는 것을 알 겁니다. 이천, 아니, 이천 년 전에는 예수가 이스라엘에서 태어났고, 그때부터 이제 공성에, 응? 시작을 했고, 성경이라는 게 이제 이스라엘 역사서입니다. 이스, 이스라엘의 역사서가 성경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천 년 후가 된 지금은 우리 한반도에서 모든 것이 끝이 나니 마무리가 되니 이제 우리 한반도에 관한 역사가 전 세계로 다 뻗어나갑니다. 우리나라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한글을 배우기 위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엄청 그렇게 이제 열을 올릴 겁니다. 열풍이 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어? 있는 그 수많은 것들, 어? 전통적인 가치들도 있고 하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 영적인 기운이 엄청 강해요. 영적인 기운. 어, 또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무속신앙들도 있고 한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한반도 전체 자체가 이 영험한 곳이기 때문에, 영험한 곳이기 때문에, 어, 다양한 종교들이 지금 다 그렇게 넘쳐나고, 거기다가 이제 무속신앙에다가 무당들 다 지금 여기 다 뭐 배치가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한반도가 중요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삼 차원 행성 지구에서의 삶을 인류 이제 이 문명을 마감하고 깨어난 자들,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들과 빛의 일꾼들, 나슈카이브와 함께 이제 가게 되는 새로운 행성 이름은 타우라입니다. 타우라. 그 타우라에서는 이제 지상 천국, 지상 낙원, 지상 극락 모든 것들이 이제 그곳에서 이루어집니다. 후천 시대는 아버지 새 행성, 새 나라 타우라에서 이루어진다. 그곳에는 국가라는 개념이 없고 민족이라는 개념이 있을 뿐이다. 열두 민족이 열두 지파가 그대로 올라가는데 각 민족마다 지도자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말하는 뭐 이 지구에 있는 뭐 대통령 이런 느낌인데 그곳은 그냥 지도자입니다. 군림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섬기기 위해 있는 자예요. 그렇게 되어 있고, 우리나라의 이제 애국가에 보면은 하느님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느님이 보우하사 우리나라만 맞나? <laughs> 헷갈린다 나도 이제 하도 안 불더니만 그 그게 자, 아버지께서 하느님께서 얼마나 우리 한반 특히 대한민국을 사랑하셨으면, 응?
동해 물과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 닳도록 하느님이 보아서 우리나라 만세. 이런 가사를 넣었을까요? 정말 단순한 가사인데 의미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후렴 부분이 또 이제 엄청 또 이 코끝을, 코끝을 시리게 하고 찡하게 하고 가슴을 울컥합니다. 울컥하게 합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거 화려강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뭐 케이팝 문화처럼 화려해지고 있습니다. 화려하게 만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제 있는 존재하는 것들이 이제 아버지의 새나라 타오라 거의 다 올라간다 보면 됩니다. 물론 어 이제 이 지구상 있는 것들이 있죠. 다 가는데 업그레이드해서 가지만 이제 그쪽에 가서 이제 큰 그런 이제 어 유행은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선도할 수 있는 것들은 우리 한민족이 일구어낸 그런 가치 있는 것들이 전통적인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버지 새나라에 다 올라간다 보시, 보면 좋겠습니다. 좋겠고, 그리고 이제 우리 나라가 얼마나 이게 이제 진짜 뜻깊은 나라인지 주기도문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 임하시오며 나라가 응? 임하시오며. 자, 나라가 임한다는 뜻이 뭐죠? 그 나라는 우리 한반도를 뜻한다라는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반도 두 가지 나라인데 하나는 아버지 새나라를 뜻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버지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이 한반도 대한민국을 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자, 아버지의 뜻은 이미 천계에서의 계획이기도 합니다. 그 뜻이 이제 이미 천계에서 이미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이 지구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난 아버지의 시나리오를 알기 때문에 내가 이제 당당하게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반도에만 총 일곱 개의 기둥이 세워진다라고 했습니다. 나머지 다섯 개는 이제 세계 각지에 이제 세워진다라는 것인데 얼마나 진짜 뜻깊은 나라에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나라에 일곱 기둥이 세워지고 나머지 다섯 기둥은 이제 해외에서 세워진다고 해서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온 세계가 이제 통일이 되는 그런 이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하나가 되면, 하나가 되면 이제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제 어 분열되는 분열된 상태에서 이제는 통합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통합. 통합이 된다라는 이야기고, 자, 우주에서 가장 존귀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우주에서 가장 존귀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하느님입니다. 하느님. 우리의 근원, 하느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느님이라는 이제 단어를 자주 사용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의식지수가 올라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이제 머지않아 이제 온 세계 각국에서 나비가 꽃을, 꽃을 향해 이제 그렇게 춤을 추듯이 날아오듯이, 어, 전 세계인들이 나 슈카이브를 알아보고 아버지 하느님이 이제 한반도에 있는 등장한 제일 선지자 슈카이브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고 사람들이 이제 찾아올 겁니다. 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 금, 은, 보화, 곡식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마치 포로와 같이 허리를 숙여서 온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래서 나 슈카이브에게 경배를 한다는 말씀도 웃으시면서 해주시더라고요. 왜? 내가 지은 성전이 참 성전이고 진짜 성전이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본 사람들 알아봅니다. 왜? 내 머리 뒤에서, 가슴 뒤에서, 뒤편에서 이런 후광이 보이고 오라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삼중 불꽃, blue, pink, gold 그 색상의 빛이 또 지금 계속 발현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 사람들이 이제 알아본다라는 이야기예요. 나를 알아본 자들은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가장 아꼈던 것, 그 재물을 이제는 성전을 짓는데 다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있죠. 그것은 아무리 수천조가 있더라도, 수백억이 수천억이 있더라도 그것을 못 가져갑니다. 이제는 더군다나 몇 년 안에 이제 휴거가 있고 이제는 지구 멸망은 이제 바로 눈앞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홍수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일어나고 지구 극이동도 눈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아꼈던 것, 가장 이제 사랑했던 것, 이제는 아버지께로 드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나라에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값없이 그저 누릴 수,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이제는 놔두고 가야 됩니다. 이곳은 쓰리디 오락실과 같습니다. 게임장이고 우리가 가는 곳은 포디 게임장입니다. 한 차원 더 높은 곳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그곳으로 인도하기 위해 왔습니다. 나는 모두를 인도해 가는 것이 아니라 깨어난 자들, 자기 힘으로 깨어난 자들, 깨어나려고 노력하는 자들을 나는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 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할게요.